네, 이십삼 번입니다. 다음 글의 주제로 가장 적절한 것은? 아, 딱 이 정도의 문제가 실제로 고등학교 이 학년 정도의 수준의 문제일 겁니다. 굉장히 자주 출제되는 개념의 하나가 여러분의 뇌입니다. 뇌가 변한다, 변하지 않는다? 생각해봐. 뇌는 변한다, 변하지 않는다? 변한다. 자, we used to think. 우리는 생각하곤 했습니다. 뇌가 절대로 변하지 않는다고. 하지만 neuroscientist Richard Davidson, 이 사람에 따르면, 신경과학자 이 사람에 따르면 우리는 이제 알고 있습니다. 접속사라는 것을. 이것은 사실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즉 특정한 뇌의 회로가 더 강해진다라는 겁니다. 뭘 통해서? 밑줄 regular practice, 규칙적인 연습을 통해서 더 강해진다라는 거죠. 맞습니까? 여기까지 단락 하나 구분 지을게요. 자, 그는 설명합니다. 뭐라고 설명을 하냐면 행복은 기본적으로 본질적으로 no different, 다르지 않다. 뭐와 다르지 않다? Learning to play the cello. 이 첼로를 연주하는 것을 배우는 것과 다르지 않다. 만약에 한 사람이 연습한다면, 이 행복의 기술을 연습한다면 그 사람은 will get better at it. 그것을 더 잘할 것이다 라는 거죠. 맞습니까? 아, 뇌의 회로와 뇌의 회로는 얘들아 규칙적인 연습을 통해서 더 강해진다라고 아까 설명했지? 그리고 예시를 들어놔서 이 사람은 아, 행복의 기술을 연습하면 행복 더해진다 이런 말이겠죠. 맞습니까? What this means, 문장에서 what이 주어져, what절이 주어져 단수 취급했습니다. Is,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접속사 that이라는 겁니다. 당신은 실제로 당신의 뇌를 훈련시킬 수 있다라는 거죠. 뭐 하기 위해서? To become more grateful, 더 감사하고 relaxed, 편안하고 자신감을 찾도록. 뭐 함으로써 얘들아? 경험을 반복함으로써. 어떤 경험이니? That evoke gratitude, relaxation and confidence. 감사, 휴식, 또한 또는 자신감을 불러일으키는 경험들을 반복함으로써. 자꾸 연결시켜서 그렇지만 고기도 먹어본 놈이 먹겠죠. 맞습니까? 배고프네요. Your brain is shaped. 당신의 뇌는 형성됩니다. 뭐에 의해서? 네가 반복하는 생각에 의해서. 역시 빈칸 뚫어놔 버려도 괜찮습니다. 밑줄 쳐놓으세요. The thoughts you repeat. 아까 이야기했던 regular practice와 동일한 표현이죠. 맞습니까?
The more neurons fire. 더 많은 뉴런이 점화하면 할수록, 맞아? 아니, 뉴런이 더 많이 점화하면 할수록 as they are activated. 그들이 활성화되면서 뭐에 의해서? By repeated thoughts and activities. 반복된 생각과 활동에 의해서 그것이 활성화되면서 뉴런이 더 많이 점화되면 될수록 the faster they develop into neural pathway. 뭐 하게 된다? 그것은 발달시킨다. 뭘로? 더 어, 신경회로로. 맞아요. 그리고 그것은 cause lasting changes in the brain. 그 뇌에서의 지속적인 변화를 일으키는 거죠. 맞습니까? 여기까지 한 단락 한번 나눌게요. 혹은 in the words of Donald Hebb, 이 사람의 말을 빌리면 뉴런이라는 것은 가로치세요. that부터 together까지. 함께 발화하는 이 뉴런은 wire together, 함께 연결된다라는 거죠. 맞습니까? 그래서 이것은 such an encouraging premise, 어, 대단히 고무적인 전제이다. 즉, bottom line이라는 표현 굉장히 잘 나오는 표현입니다. 결론은 이라는 뜻입니다. 결론은 우리는 의도적으로 습관을 만들 수 있다라는 겁니다. 누가? 뇌가 더 행복해지도록. For 목적격 의미상의 주어 나와 있지? For the brain이라는 표현 나와 있을 겁니다. 그럼 맨 마지막 문장이 그래 보겠어? 주제문이겠죠. This is such an encouraging 이라는 표현부터 맨 마지막까지. The bottom line이라는 표현 나와 있으면 무조건 주제문입니다. 다시 결국 뭘 통해서? 네가 반복하는 생각과 네가 반복하는 행동, 네가 어떤 행동을 하거나 얘들아 어떤 생각을 하면 뉴런이 발화할 거 아니야. 맞아? 신경세포가 발화를 한단 말이다. 그러면 그런 경험이 한 번 있잖아. 그러면 나중에 그 일을 비슷한 일을 반복할 때 그 뉴런은 더 연결된다. 쉽게. 맞아? 그래서 결국 뇌는 변화한다라고 이야기하고 그 변화라는 것을 조금 더 세분화하면 규칙적인 연습을 통해서 더 강해질 수 있다. 됐습니까?